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문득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지는 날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평소와 다름없는 일상이지만 왠지 모를 조바심이 발끝에서부터 차오르는 그런 순간 말입니다. 특히 영민하고 치밀한 기운을 타고난 뱀띠 분들에게 이런 조용한 불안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운의 흐름이 크게 바뀌기 전 하늘이 보내는 하나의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흔히 성공을 위해 더 많이 움직이고 더 많은 정보를 얻어야 한다고 믿지만 진정한 자산가들의 안목은 다릅니다. 그들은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의 고요함을 읽어내고 그 시기에 찾아오는 기묘한 불안감을 오히려 자신을 정돈하는 기회로 삼습니다. 많은 이들이 부를 쫓아 앞만 보고 달려가지만 정작 큰 부를 일구고 그것을 대대손손 지켜낸 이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운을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손에 쥐어진 운이 새어나가는 구멍을 찾아 막는 것이라고 말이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단순히 무엇을 하라는 조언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귀한 운을 흐리게 만드는 세 가지 금기, 즉 멈춤과 절제에 대한 깊은 성찰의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그 미세한 떨림은 당신의 인생이 한 단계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하기 위한 진통일 수도 혹은 잘못된 선택으로 향하는 경고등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큰 사건이 터져야 운이 무너졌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운이 꺾이는 지점은 아주 미세한 마음의 균열에서 시작됩니다. 남들은 결코 눈치채지 못하는 그 작은 틈 사이로 탐욕과 조급함이 스며들 때 공들여 쌓아온 자산과 명예라는 공든탑은 너무나 허무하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오늘처럼 기운이 묘하게 얽히는 날에는 평소라면 하지 않았을 실수를 저지르기 쉽습니다. 갑작스러운 구매 욕구가 치솟거나 달콤한 제안을 하는 타인의 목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린다면 그것은 당신의 운이 시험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당신의 내면을 고요하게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느껴지는 그 불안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당신의 통장 숫자와 인생의 품격을 바꾸기 위해 지금 당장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이 영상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하여 시각화되었으며 제가 전해드리는 사주, 명리학적 통찰은 맹신하기보다 삶의 지혜를 더하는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길 권합니다. 인생의 진정한 주인은 결국 그 운의 흐름 위에서 올바른 선택을 내리는 바로 당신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운을 지키기 위해 오늘 반드시 피해야 할 첫 번째 금기부터 조심스럽게 꺼내보겠습니다. 뱀띠라는 기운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참으로 묘하고도 강인한 힘이 서려 있습니다. 흔히들 뱀이라고 하면 차갑고 날카로운 이미지를 떠올리곤 하지만 사실 사주 명리학에서 뱀은 뜨거운 불의 기운인 사화를 품은 존재입니다. 겉은 매끄럽고 유연하며 한없이 부드러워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무엇보다 강력한 추진력과 자존심, 그리고 한번 결정한 것은 반드시 끝을 보고야 마는 외유내강의 전형적인 기질이 흐르고 있지요. 여러분은 아마 살면서 스스로에게 엄격하다는 소리를 자주 들으셨을 겁니다. 남들에게는 관대하고 여유로운 자산가의 풍모를 보이려 애쓰지만 정작 본인의 기준에 미치지 못할 때는 스스로를 담금질하며 밤잠을 설치는 완벽주의적인 면모도 가지고 계실 테고요. 이러한 기질은 자산가로서 성공하고 부를 축적하기에 아주 최적화된 덕목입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시대의 흐름을 읽는 안목이 탁월하고 위기의 순간에도 섣불리 움직이지 않고 기회를 포착하는 인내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뱀띠 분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지혜롭다 혹은 속이 깊어 속내를 알 수 없다는 평가를 받곤 합니다. 굳이 많은 말을 내뱉지 않아도 상대의 의중을 꿰뚫어 보고 상황 전체를 조망하는 능력이 뛰어난 것이지요. 하지만 이토록 단단하고 우아한 기질에도 치명적인 약점은 존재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이 세운 완벽한 계획이 어긋나기 시작할 때 혹은 믿었던 사람이나 자신의 안목에서 아주 작은 실망감을 느낄 때 내면에서 일어나는 소리 없는 폭풍입니다. 자신의 지혜와 안목을 지나치게 신뢰하는 경향이 있기에 한번 마음을 준 대상이나 사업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시각을 잠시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내가 선택한 것인데 틀릴 리 없어라는 확신이 집착으로 변하는 순간 운의 흐름은 탁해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사십 대를 지나 팔십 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풍파를 겪으며 쌓아온 경험치는 당신의 강력한 무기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새로운 기운을 막아서는 벽이 되기도 합니다.
유연하게 흐르는 강물처럼 살아야 할 운의 기운이 강한 자존심과 고집이라는 둑에 막혀 고여버리는 순간을 경계해야 합니다. 당신이 가진 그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진정으로 빛을 발하려면 자신의 강함 뒤에 숨은 미세한 흔들림을 인정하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자산가들이 가장 경계하는 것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솟구치는 과도한 확신입니다. 뱀띠 분들에게 오늘 찾아올 수 있는 조급함이나 충동적인 마음은 사실 여러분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일시적인 기운의 마찰일 뿐이지요. 오늘 우리가 다룰 세 가지 금기는 바로 그 단단한 껍질 안쪽 가장 취약한 부분을 보호하고 여러분의 품격을 지키기 위한 장치들입니다. 자신의 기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인정할 때 비로소 운은 여러분이 손을 들어줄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거창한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평소라면 대수롭지 않게 넘겼을 타인의 사소한 부탁 혹은 유난히 지쳐 보이는 누군가의 뒷모습에서 시작되곤 하지요. 뱀띠 분들은 흔히 냉철하다고 오해받지만 사실 그 속내는 누구보다 정이 많고 측은지심이 깊습니다. 특히 내가 어느 정도 성공의 반열에 올라 여유가 생겼을 때 혹은 반대로 마음이 유난히 외로울 때 다가와 건네는 타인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당신의 철저한 방어벽을 단숨에 무너뜨리는 기폭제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경계해야 할 첫 번째 균열은 바로 이 동정심과 인정에서 출발하는 판단의 오류입니다. 평소에는 치밀하게 계산하고 따져보던 분들도 마음의 평형이 깨지는 순간에는 판단의 주도권을 상대방에게 넘겨버리곤 합니다. 저 사람이 오죽 힘들면 나에게 이런 제안을 할까? 혹은 내가 이 정도는 도와줄 능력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채우기 시작하면 냉정한 수치나 현실적인 위험 요소들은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자산가들이 가장 경계하는 감정적 부채의 시작입니다. 운의 흐름에 미세한 금이 가기 시작하는 징후는 대단한 위기가 아니라 이렇게 좋은 게 좋은 것이라는 안일한 마음이 고개를 들 때 나타납니다. 특히 오늘처럼 기운이 예민하게 흐르는 날에 들려오는 동업 제안이나 금전적인 부탁은 당신의 운을 시험하는 장치일 확률이 높습니다. 당신의 직관은 이미 위험하다고 속삭이며 경고를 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의리나 체면이라는 이름으로 그 목소리를 외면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진정한 자산가는 사람을 돕되 자신의 운의 질서를 파괴하면서까지 돕지 않습니다.
돈은 차가운 이성이 머무는 곳에 고이기를 좋아하고 대운은 명확한 원칙과 질서 속에서만 그 힘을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균열이 생긴 상태에서의 선택은 결국 당신이 오랜 시간 공들여 쌓아온 귀한 에너지를 혼탁한 기운에 노출시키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겉으로는 동업이나 투자의 세련된 형식을 띠고 있을지라도 실상은 당신의 운을 나누어 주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나쁜 운을 대신 짊어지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누군가의 제안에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기회인지 아니면 당신의 선한 마음을 파고든 운의 균열인지 차분히 다시 한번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침묵하며 그 제안을 잠시 내려놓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새어나가는 운을 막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운의 균열을 방치했을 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실수의 영역으로 발을 들이게 됩니다. 평소라면 꼼꼼하게 따져보고 결정을 내렸을 뱀띠 분들이 유독 오늘 같은 날 저지르기 쉬운 첫 번째 실수는 바로 조급함에서 비롯된 충동적인 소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물욕이 아닙니다. 내면의 불안을 무언가 소유함으로써 보상받으려는 심리적 기제이지요. 큰 액수의 계약이든 혹은 화풀이하듯 사들인 값비싼 물건이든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손을 떠나는 돈은 단순히 재화의 이동이 아니라 당신의 운을 지탱하던 인내심이 무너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바로 자신의 직관을 배신하고 타인의 속도에 맞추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결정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친다는 상대방의 재촉에 밀려 동업 문서에 도장을 찍거나 충분히 검증되지 않은 투자 제안을 받아들이는 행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뱀띠는 본래 스스로 확신이 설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그 기질이 나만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공포에 잠식되기 쉽습니다. 스스로를 믿지 못하고 남의 입술 끝에 매달린 운을 내 것으로 착각하는 것, 그것이 오늘 당신이 범할 수 있는 가장 뼈아픈 실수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자신의 상황을 타인에게 너무 많이 내보이는 것입니다. 마음이 불안하면 말이 많아지게 마련입니다. 자신의 정당함을 주장하거나 현재의 고민을 누군가에게 털어놓으며 위로받고 싶어지죠. 하지만 자산가의 운은 침묵 속에서 더 단단해지는 법입니다.
오늘 당신이 뱉은 가벼운 말 한마디가 상대에게는 약점이 되고 결국은 당신의 재복을 갉아먹는 칼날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말을 아끼지 못하고 결론을 서둘러 내버리는 순간 당신이 공들여 쌓아온 기운은 흩어지고 맙니다. 우리는 이 실수를 범했다고 해서 스스로를 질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 당신이 내리려는 결정이 진심으로 당신의 영혼에서 우러나온 것인지 아니면 외부의 압박과 내면의 조급함이 만들어낸 허상인지 냉정하게 물어야 합니다. 실수는 교정하면 되지만 한번 쏟아진 운의 흐름은 다시 담기까지 긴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의 손이 어딘가로 움직이려 한다면 그 손을 잠시 멈추고 깊은 호흡을 내뱉으십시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최악의 실수를 면할 수 있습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은 단순히 도덕적인 훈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와 운의 정교한 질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작은 균열과 실수를 외면했을 때 우리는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가는 단순히 금전적인 손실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자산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통장의 숫자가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운을 다스리는 통제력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한번 흐트러진 질서는 도미노처럼 주변의 기운을 무너뜨리고 결국 당신이 소중히 여겼던 인연과 기회마저 탁하게 오염시켜버립니다. 뱀띠 분들이 조급함에 등 떠밀려 내린 결정은 반드시 뒤늦은 후회를 동반합니다. 동업의 이름으로 엮인 인연은 어느덧 당신의 정신을 피폐하게 만드는 족쇄가 되고 충동적으로 사들인 것들은 당신의 공간을 죽은 에너지로 채우게 됩니다. 운이 흐려진다는 것은 마치 안개 자욱한 밤길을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평소라면 훤히 보이던 위험 요소들이 보이지 않게 되고 결국은 더 큰 사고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금기를 어겼을 때 마주하게 될 서늘한 현실입니다. 더 무서운 대가는 바로 사람에 대한 불신입니다. 감정에 휘둘려 잘못된 인연을 받아들인 대가로 당신은 진정으로 당신을 도와줄 귀인을 알아보는 안목마저 잃게 됩니다. 사람은 믿을 게 못 된다는 냉소적인 마음이 자리 잡는 순간 당신의 재복은 그 뿌리부터 마르기 시작합니다. 돈은 맑고 당당한 기운을 따라 흐르는데 후회와 불신으로 가득 찬 마음에는 결코 머무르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당신이 느꼈던 그 짧은 설렘이나 조급함의 대가가 당신의 품격과 미래를 갉아먹고 있지는 않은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대가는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한 저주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다시 올바른 길로 돌아오라고 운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이자 수업료입니다. 지금이라도 멈춘다면 그 대가는 최소한의 선에서 끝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치러야 할 가장 큰 비용은 돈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잘못된 길을 되돌아오는 데 드는 그 아까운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라도 지금 당신을 둘러싼 혼탁한 기운이 정체를 명확히 직시해야 합니다. 어두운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멀지 않았음을, 그리고 이 고통스러운 대가 끝에 진정한 전환의 기회가 숨어 있음을 믿으셔야 합니다. 운이 흐려지고 세상이 나를 흔들 때 하수들은 더 크게 움직이며 소리를 냅니다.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 무리한 악수를 두고 자신의 정당함을 증명하기 위해 불필요한 말을 보태지요. 하지만 진정한 자산가 그리고 운의 이치를 깨달은 뱀띠 분들은 이 시기에 정반대의 선택을 합니다. 바로 침묵과 멈춤입니다. 전환은 화려한 행동이 아니라 모든 움직임을 멈추고 기운이 스스로 정화되기를 기다리는 정중동의 미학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혔던 조급함이나 누군가의 달콤한 제안을 단칼에 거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조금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라는 짧은 말로 결정을 유예하고 자신만의 고요한 공간으로 물러나십시오. 뱀띠에게 침묵은 단순히 말을 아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흐트러진 내면의 질서를 바로잡고 탁해진 기운을 가라앉히는 가장 강력한 수행입니다. 우리가 멈춰 서 있을 때 비로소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왜 충동적인 구매, 욕구에 시달렸는지, 그 사람이 제안한 동업의 이면에 숨겨진 의도가 무엇이었는지 맑아진 정신으로 투명하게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멈춤의 시간은 결코 정체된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도약을 위해 에너지를 응축하는 가장 생산적인 시간입니다. 운의 흐름이 바뀌는 전환점은 항상 고요함 속에서 찾아옵니다. 뜨거웠던 감정이 식고 냉정한 이성이 돌아올 때 당신의 통장 숫자와 인생의 격을 지켜줄 진정한 지혜가 고개를 듭니다. 자산가들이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홀로 여행을 떠나거나 명상을 즐기는 이유는 외부의 소음을 차단해야만 내면의 직관이 보내는 신호를 정확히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만큼은 세상이 속도에 맞추지 마십시오. 남들이 달려갈 때 당신은 천천히 걷고, 남들이 떠들 때 당신은 깊이 경청하며 상황을 조망하십시오. 기다림은 힘이 없는 자의 포기가 아니라 때를 아는 자의 가장 영리한 전략입니다. 지금 당장 결론을 내리지 않는다고 해서 세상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루만 더 기다려보는 그 인내심이 수억 원의 손실을 막아주고 십 년의 운을 결정짓는 열쇠가 됩니다.
뱀띠 분들이 가진 본연의 차분함과 지혜가 회복되는 순간 당신을 둘러싼 혼탁한 안개는 걷히고 다시 선명한 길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 고요한 전환의 시간을 기꺼이 즐기시길 바랍니다. 희망찬 내일로 나아가기 전 우리는 마지막으로 가장 위험한 유혹의 문턱을 넘어야 합니다. 운이 회복되려는 찰나 악운은 마지막 힘을 다해 여러분의 발목을 잡으려 들기 때문입니다. 뱀띠 분들이 오늘 이 시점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가장 위험한 선택은 바로 조급함에 등 떠밀려 내리는 결론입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거나 이 정도면 충분히 알아봤다는 생각이 들 때가 바로 가장 경계해야 할 순간입니다. 진정한 자산가들은 기회가 왔을 때 서두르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서두르지 않아도 내 것이 되고 가짜 기회는 서두를 때만 내 눈을 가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 여러분의 귀를 간지럽히는 충동구매의 욕구나 성급한 동업 제안은 당신의 재복을 시험하는 마지막 관문일 수 있습니다. 말이 많아지는 것을 경계하십시오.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려 애쓰거나 상대방을 설득하려고 말을 보태는 순간 당신의 기운은 밖으로 새어나갑니다. 운의 세계에서는 말을 아끼는 자가 승리하고 침묵을 지키는 자가 부의 주도권을 잡습니다. 지금 당장 결론을 내려버리고 싶은 그 마음을 억누르고 결정을 유예하는 멈춤의 선택이야말로 당신이 내릴 수 있는 가장 강한 한 수입니다. 경계해야 할 또 다른 하나는 바로 과거의 성공 경험에 기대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이랬으니까 이번에도 맞을 거야 라는 생각은 새로운 운의 흐름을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입니다. 뱀띠 특유의 영민함이 자칫 오만함으로 변질될 때 대운은 방향을 틉니다. 오늘만큼은 당신의 똑똑함을 내려놓고 세상의 흐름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인생의 팔십 퍼센트는 성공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지금 이 경계의 시간을 잘 견뎌낸다면 당신의 앞날에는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맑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험한 선택을 피하는 것이야말로 희망의 시작입니다. 무너졌던 마음의 질서를 다시 세우고 당신의 품격에 어울리지 않는 모든 조급함을 이 문 앞에 두고 가십시오. 이제 당신의 운은 비로소 완전한 회복의 단계로 진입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견뎌낸 시간 뒤에는 반드시 보상이 따르는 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금기들을 지켜내고 마음의 평정을 되찾은 당신에게 이제 운은 다시 따뜻하고 명징한 빛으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뱀띠 분들의 운이 회복될 때 나타나는 첫 번째 징후는 바로 주변의 정돈입니다.
복잡했던 생각들이 한 줄기로 정리되고 불안하게 들리던 타인의 목소리가 더 이상 당신의 심장을 흔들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운의 주도권을 당신이 다시 쥐었다는 증거입니다. 운의 귀환은 거창한 기적보다 당신의 안목이 다시 맑아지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산가들이 말하는 진정한 회복이란 단순히 잃었던 것을 되찾는 것이 아닙니다. 시련을 통해 더 단단해진 내면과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철학을 갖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당신이 보여준 그 침묵과 절제는 당신의 인생이라는 통장에 가장 가치 있는 복리, 이자를 쌓는 행위였습니다. 이제 당신의 손에는 이전보다 더 강력한 부의, 열쇠가 쥐어져 있습니다. 맑아진 직관으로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어제는 보이지 않던 진정한 기회들이 비로소 당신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운이 무너지는 순간은 큰 사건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흔들릴 때였음을 우리는 오늘 함께 배웠습니다. 반대로 운이 살아나는 순간 역시 당신의 마음이 고요의 중심을 잡을 때입니다. 가장 위험한 행동은 말이 많아지는 것이며 가장 강한 선택은 침묵하며 결정을 유예하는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이 실천한 그 멈춤이 당신의 미래를 얼마나 풍요롭게 바꿀지 머지않아 현실의 숫자로 증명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과 통장, 숫자를 바꿀 진정한 변화, 그 여정의 시작에 서 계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가 당신의 품격을 높이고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조급함은 내려놓고 당신 안에 흐르는 그 영민하고 강인한 뱀의 기운을 믿으십시오. 운은 이미 당신의 편으로 돌아섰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